요즘 뭐 재밌어요? 할만. <laughs> 가고 제가 이빠이 하고 오라고 겁을 이빠이 줘놨는데 또 그 정도까지는 아니죠? 보니까 만든 것 같아요.
이 정도까지 만든 것 같아요.
<laughs> 안녕하세요. 밸류연구소 밸류 철거 아카데미 유민석 대표입니다. 오늘은 마포구 현장에 찾아왔는데요. 뭐 이렇게 물량이 많은 그런 공사는 아니고요. 시트지 철거가 주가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시트지 철거 교육을 한번 제대로 한번 찍어보겠습니다. 파이팅 하겠습니다. 파이팅! 자, 지금 열심히 하고 계십니다. 시트지 철거하는 거 뭐 어렵지 않은 건데요. 그래도 이것도 배워놓으면 좋으니까 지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이제 수철씨가 여기 훼손된 것들 위주로 텍스를 다 해체해 주세요. 이런 것들, 그리고 빵꾸난 것들 한 몇 가지 있을 거예요. 한 8개, 9개 정도 있을 것 같아. 이거 피스가, 천장 텍스는 피스가 6개씩 박혀 있거든. 그래서 조각 나 있는 건 6개가 안 박혀 있어도 나머지는 다 6개씩 다 풀어줘야 돼. 알겠죠? 이렇게 해서 여기에다 딱 맞춰주는 거예요. 끝에다가 손을 이렇게 하나 대요. 그럼 딱 맞거든요. 이걸 조여줘요. 이거 할 때는 이쪽 왼쪽 걸 누르면 푸는 거예요. 이걸 오른쪽 걸 누르면 조여주는 거예요. 이게 전동공구 아실 거예요. 세게 하면 빠가 나니까 안 빠져요. 이렇게 하면. 한번 해보실래요? 왜 이렇게 하냐면, 만약에 이걸 반대로 했어. 이게 다 모양이 있거든. 반대로 하는 모양이 있어요. 왜 해야 되는? 반대로 하면 이렇게 돼버리잖아요. 이렇게 되면 이거에 이렇게 모양을 제작한 그 이유가 뭐냐면, 조여주면 모든 유리가 실리콘이 싸져 있어요. 이 유리에 실리콘이 싸져 있는 건 당연한 거고, 거기에다가 통유리에다가 시트지 발라버리잖아요. 우리가 밑에 걸 작업할 때 여기 절대 안 건든단 말이에요. 이 모양 때문에. 그래서 이렇게 제작된 거고, 이거 원리를 알고 하시고, 뭐 모르면 안 가르쳐주면 거꾸로 이렇게 해버려서 여기 딱 상처 다 난다. 그럼 이게 실리콘이 칼집 먹으면 벗겨진다. 나중에 물 들어오고 막 하니까 그럼 전화 와. 아, 이거 시트지 철거하다가 이거 다 긁어먹은 거 아니야? 물 들어온다고. 실리콘 또 쏘러 와야 돼, 여기로. 그리고 저거는 풀어서 여길 잡든 여길 잡든 이렇게 기준으로 돌려주는 거예요. 이렇게 해서 작업하시면 돼요. 한번 해보세요. 더 꽉 조여야 돼요. 그리고 이거 전동질 할 때 어떻게 하냐, 눌러주면서. 그래야 안 빠진다. 아까는 그냥 이렇게 그냥 설렁설렁 설렁설렁 이렇게 하니까 안 되는 거야. 눌러갖고. 이거는 좀 비추천해요. 이런 걸로 사세요. 이거 간단하게. 이거 하나만 있으면 되잖아요. 오늘 두 가지 제품 좀 보여주려고 이렇게 한 거고. 수철 씨는 할 줄 알잖아.
네.
<laughs> 아, 윤나 씨. 땅바닥에 빛이 나겠어. 엄청 열심히 하네. 야, 우리 교육생님 <laughs> 오늘 처음 해보는 건데, 그쪽 실리콘 있는 쪽은 조심하면서 가는 게 맞아요. 실리콘 벗겨져 버리면 다시 싸줘야 돼. 잘하고 계십니다. 이제 이거 물 뿌려놨으니까 본드끼 아까 제가 알려드린 대로 하면 손쉽게 됩니다. 이 유리창이 이제 본드끼가 없이 이렇게 투명하게 나와야 정상이니까 마무리까지도 깔끔하게 하는 그런 업체로 성장하시기 바랍니다. 그러니까 집에 이런 거 하나씩 다 달려있잖아요. 그라인더. 이거 이제 DIY도 할 수 있는 거야. 잘하고 계시네.
자, 이제 청소 마무리 청소하고 있습니다. 청소하고 있고, 고철은 고철대로 또 분리했고, 또 폐기해야 될 부분들은 또 발라갖고 생선 바르듯이 발라서 잘 처리했습니다. 윤나씨, 오늘 좀 수월한 현장인데 어때? 괜찮아? 이제 윤나씨도 유튜브 시작해야지. 윤나씨도 유튜브 시작하시고요. 그리고 철거하는 여성분들의 많이 없어요. 철거하는 여성분들이 많이 없어서 그 철거하는 여성분들이 극소수라 그분들의 사랑도 받고 그분들과 같이 뭔가 공감대를 형성할 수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사랑도 받을 수 있을 거예요. 그리고 앞으로 여성 철거인들이 윤나야 씨의 영향으로 많이 탄생하지 않을까, 그런 기대감이 있어요. 잘 따라와 줘서 고맙고, 좀 배움의 속도도 빨라서 제가 많이 흡족해하고 있습니다. 네, 너무 감사합니다. 화이팅! 우리 수철 씨도 요즘 뭐 재밌어요? 할만. <laughs> 가고 제가 이빠이 하고 오라고 겁을 이빠이 줘놨는데 또 그 정도까지는 아니죠? 보니까 그 정도까지 만든 것 같아요. 만든 것 같아요. <laughs> 아이고, 알겠습니다. 저도 쉬엄쉬엄 일하도록 하겠습니다. 처음 치고 너무 잘하고 있어요 지금. 또 보이는 거 있으니까 또 꼼꼼하게, 성격이 꼼꼼하네. 장갑 끼고 하세요. 또 우리 유튜브 보시는 형님들이 밸류 또 이거 씨 애들 장갑도 안 사주고 이 새끼 지원 다 처먹는다고. <laughs> 밸류 어디 가서 죽지 않습니다. 본인들이 스스로 찾아서 본드기가 남아있는 그 부분들을 본인들이 앞뒤로 다 확인하고 찾아서 이 샤시 유리의 본연의 투명함이 나올 수 있도록 그렇게 꼼꼼하게 지금 작업 중입니다. 너무 좋네요. 예, 지금 시각은 9시 28분, 9시 28분입니다. 네, 여기 마포구에 위치한 메리츠 투어 6층입니다. 철거라고 하기도 그렇고요. 그냥 간단하게 뭐 좀 해달라 그래갖고 시트지랑 천장 조금 하고, 그 다음에 뭐 시약이 보고 블라인드 해체까지 완료했습니다. 교육생들한테 시트지 철거는 제대로 교육 이수해 준 것 같고요. 그분들은 이제 이번 한 번으로 인해서 시트지 철거 의뢰가 들어오면 이제 뭐 시트지 철거는 뭐 웃으면서 하실 정도로, 네, 지금 배웠을 겁니다. 아무튼 매일매일 열심히 살고 있는데요. 아, 갑자기 감성이 센치해지네요. 센치해집니다. 아무튼 오늘도 열심히 한 밸류 연구소였고요. 저를 믿고 따라와 주시는 교육생분한테 너무 감사한 마음입니다. 저도 이만 퇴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